1991년 8월 소련 전역을 충격에 빠뜨린 쿠데타 소식이 공식 발표됩니다. 오늘은 그날의 발표 내용을 되짚어보며 역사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 하겠습니다. 쿠데타의 배경에는 고르바초프의 개혁과 경제 악화로 인한 사회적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1991년 3월 대부분의 공화국들은 새로운 연방체제 창설에 합의했지만 변화를 거부하는 보수파 세력은 소련 체제를 유지하려 했습니다. 소련 전역에서 소련법의 통합을 선언하고 국가비상사태위원회의 명령과 지시가 의무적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모스크바 시내에는 수백 대의 탱크와 장갑차를 동원한 군인들이 진입하여 방송국과 공항 등 주요 시설을 장악했습니다. 하지만 쿠데타에 대한 저항도 거셌습니다. 모스크바와 레닌그라드 시민들은 민주주의와 변화를 요구하며 거리로 나섰고 일부 탱크 부대의 군관들은 옐친을 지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역시 고르바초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하며 쿠데타 세력을 비난했습니다. 결국 쿠데타는 이틀 만에 실패로 끝났고 고르바초프는 대통령직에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쿠데타의 실패는 소련 체제를 붕괴시키고 소비에트 연방 해체로 이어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1991년 12월 21일 알마아타에서 독립국가연합 CIS 창설이 확정되었고 12월 25일 고르바초프는 소련 대통령직에서 사임했습니다. 다음 날 소련은 공식적으로 해체되었습니다. 8월 쿠데타는 역사의 흐름을 바꾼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변화와 저항, 그리고 역사의 필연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